만홍, 기다. <laughs> 아와, 이거 엄마 거. 만홍아! 기다려. 엄마 하죠? 세 마리는 우리 먹고 두 마리는 애들 거 할게. 애들 거에는 향신료 들어가면 안 되니까 따로 만들 거야. 줄이 왔어. 우리 줄이가 왔어. 어우, 그렇죠. 우리 줄이가. 어우야, 냄새가 나. 맛있는 냄새가 벌써 나.
껍질도 벗기는 거예요?
애들 거만. 애들 거 기름기 너무 많으면 안 돼서. 어이구, 굿비 일어났어.
음. 음. <laughs> 야, 마농, 기다. 아와, 이거 엄마 거. 아니요. 생식 먹고 싶어요? 마농씨, 기다리세요. 마농아! 기다려. 쥴. 아이고, 주리도 먹고 싶어요? 좀만 기다리세요. 아이고, 쥴. 그랬죠? 아이고, 우리 먹장 구구리도 왔어요. 할아버지가 불렀어. 맛있는 거 있다고 여기. 하하이. 저리 가. 안 돼. 그치, 거기 가만히 앉아있어. 안 그러면 엄마가 내려가랄 거야. 너도 똑같아. 구구리도 올라올 생각하지 마. 너, 너. 아이, 착해. 앉아있어. 이제 기다리기만 하면 됩니다.
조금만 기다려. 좀 먹을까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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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, 더 줘. 더 맛있게 해서 줄게. 육수. 더 부드럽게 해서 줄게. 좀 잘 먹을 수 있게. 잠깐만. 아니, 잠깐만. 잠깐 기다려. 아니, 잠깐. 잠깐 토핑 해야지요. 토핑. 아가씨, 토핑, 토핑, 토핑. 잉? 하나 먹겠다, 하나. 아이, 착해, 우리 나나. 우리 나나 원래 출 안 먹는데 엄마가 만들어줬다고 먹었어요. 내가 습식이 물기 있는 걸 안 좋아하거든. 아이고, 착해라. 조심해.
와,
엄마 아주? 괜찮아?
너무 맛있어.
너무 맛있어? 누구야 이렇게 뛰어다니는 거? 네가 좋아하는 찹쌀밥 있어.
이 너무 좋아.
많이 넣었어.
음, 대추 향도 나고.
삼도 있어, 삼. 뜨거우니까 덜어서 먹어.
음, 고기 맛있다.